여시 3셀 행복모임 리더 임민정 집사입니다. 어릴 적 저는 늘 무섭고 두려웠고 초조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아버지가 술만 마시면 마구잡이로 엄마와 우리 삼남매를 때리고 행패를 부렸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교회에 나가셨는데 교회에 나간다고 또 아버지가 엄마를 폭행했습니다. 저는 어른이 되면 아버지에게 그대로 갚아줄 것이라는 분노로 꽉 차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갑자기 어려움이 찾아와서 학교 졸업하고 집에서 빨리 나오고 싶어 방직 공장으로 취업했습니다. 그러다 엄마가 마음에 걸려 방직 공장을 나와 집으로 들어갔지만 여전히 아버지는 술만 마시면 엄마에게 폭행을 일삼았습니다. 어느 날 엄마가 집을 나갔고 오빠와 언니와 저도 집을 나왔습니다. 20대가 되어도 저의 방황은 계속되었습니다. 술과 담배를 낙으로 삼아 방탕한 삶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26세에 결혼을 하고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제 나이 36세 때 딸에 대한 소망이 있던 남편 때문에 어린 시절 엄마를 따라갔던 교회가 떠올라 혼잣말처럼 하나님, 딸을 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다. 임신 후에 딸을 정말 낳게 되어 저는 자녀들을 데리고 교회에 나갔습니다. 초등부도 섬기며 무조건 교회 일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쳐있는 저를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었습니다. 이런 저에게 손을 내밀어준 분이 있었습니다. 덕계에서 모임을 한다며 한번 참석해 보라고 권유하였습니다. 그 모임이 행복 모임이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무시했을 수도 있는데 그때는 같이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철야 예배를 드리면서 꼭 이 교회에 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가 2018년 12월이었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잘 드리며 순탄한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피곤하고 어지러웠습니다. 바쁜 일에 매여 병원에 갈 시간도 없었습니다. 일에 미쳐 형식적인 예배만 이어가길 몇 년을 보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행동하고 이중 인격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내적으로는 더욱 힘들고 외롭고 고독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이 모든 것이 내 인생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것이 모두 아버지 때문인 것 같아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병원 가는 것을 계속 미루던 저는 몸이 이상하게 멍이 들고 어지럽고 열이 내리지 않아 재작년 12월에 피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일주일 후에 나온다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연락이 왔습니다. 빨리 당장 큰 병원으로 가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큰 병원에서 다시 진료를 받았는데 급성 골수성 혈액암이라고 했습니다. 몸에 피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열흘 뒤 1인실에서 5인실 병실로 옮기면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교수님은 제가 혼수 상태에서 우리 아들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을 잘 넘기지 못하며 힘들 겁니다. 우리도 최선을 다할 것이지만 환자분이 이겨내고 버텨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몸을 움직일 수 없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혼수 상태지만 분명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약이 계속해서 투여되고 알 수 없는 어둠이 느껴져 힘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느껴져 하나님이 하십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다음날 교수님이 잘 버텼다고 하면서 빨리 수혈을 해야 하니 친구, 지인, 친척 모두에게 빨리 알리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 분들을 비롯해 많은 분이 헌혈증을 보내주셨습니다. 300장이 넘었습니다. 혈소판을 계속해서 하루에 3, 4번을 수혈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항암이 시작되었습니다. 같은 병실에 계신 분들과 서로 힘든 마음을 나누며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도 적으며 간호사든 환자든 누구에게나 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전도사님께 부탁하여 병원 탕비실에 우리 교회 전도용품과 우리 교회 신문도 비치해 두어 한 부씩 가져가라고도 했습니다. 작년 7월에 큰 아들의 골수를 이식받았고 수술도 너무나 성공적으로 잘 되어 저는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과 찬양으로 저와 병실에 있는 환자들을 위로하였습니다. 때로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한 이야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도리어 제가 하나님 나라를 더욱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육체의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저를 불쌍히 여기시며 점점 제 마음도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하셨고 저의 모든 문제, 뼛속 깊숙이 숨겨져 있는 저의 내면의 문제까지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셨습니다. 요즘은 2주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이식 수술을 받았던 동기들이 건강해진 저를 볼 때마다 너무 부러워합니다. 이제는 진짜 웃음으로 사람들을 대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저의 모습을 소중히 다루려 합니다. 근엄함 속에 유머를 가지신 우리 목사님, 늘 은혜로운 말씀 전해주시고 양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